제 제목을 보시면 클래스핏 트레이닝이 초등학생의 전전두엽 실행 기능 및 fNIRS 두뇌 활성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제목만 보면 굉장히 거창한데요. 단순화하면 운동이, 신체 활동이 초등학생의 인지 기능과 뇌 활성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 규명한 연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박사학위 논문을 제가 이걸로 작성을 했고요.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 저는 이제 초등학교에서 근무하다가 교원대학교 체육교육과에 파견을 갔습니다. 파견 갔는데 연구가 너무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연장해서 박사까지 졸업을 했고 계속 연구를 하고 싶었으나 여러 가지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포기를 하고 저희 회장님 바로 옆에 학교에서 열심히 학교 생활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행한 활동들은 방금 소개해 주셨듯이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기반 그룹 신체 활동 프로그램인 클래스핏을 개발하고 같이 연구했던 그 사람하고 같이 개발하고 현장에 계속 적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런 심박계를 활용해서 체육 수업을 즐겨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경기도 스마트 건강증진 학교 사업인 AI 성장 예측 시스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아까 그런 주제로 연구를 하게 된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아마 많이들 아시는 프로그램일 텐데요. 2009년 8월에 방영한 생로병사의 비밀 300회 특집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1, 2부 나눠서 했는데 2부에서 운동이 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굉장히 소개를 많이 한 프로그램이에요. 거기서 나와서 유행한 그 내용들이 기적의 뇌 성장인자라는 이름으로 BDNF를 소개했고요. 네이퍼빌 고등학교 영교시 체육 수업 그 사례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오전에 운동을 해서 학생들의 국어, 수학 능력이 향상되었다. 제가 이걸 대학교 때 시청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관심을 갖게 된 게, 신체 활동, 그러니까 운동에 대해서 운동이 신체 활동에 영향을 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뭔가 학업적인 뭔가 성취를 가져올 수 있다, 그런 쪽으로 접근할 수 있구나, 뇌과학적으로 접근할 수 있구나 하는 관심을 처음에 갖게 됐고요. 그러다가 대학원을 가게 돼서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중에서 이제 왜 전두엽이냐고 하면, 전두엽은 종합적인 사고 기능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알려져 있고요. 전두엽이 발달되지 못하거나 손상되면 굉장히 충동적인 행동을 한다거나 아니면 변덕이 심하거나 아니면 계획을 잘 못한다거나 이런 일이 발생하는데, 이것을 어떻게 알았는지를 먼저 살펴보면 그 1800년도에 굉장히 유명한 사례거든요. 미국의 피니어스 게이지 사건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미국 그때 철도 회사의 그 관리자였거든요. 근데 그 사고로 인해서 이 사람이 들고 있는 이 쇠 막대 보이시죠? 이게 그 자신의 두개골과 전두엽을 관통하는 그 사건이 발생했어요. 근데 기적적으로 살아나게 됐습니다. 기적적으로 살아나서 그 사고 이후에도 몇 년간 그 생활을 하다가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이게 왜 유명한 사건이냐면 기적적으로 살아난 후에 굉장히 재밌는 게 이 사람이 완전 이전과 다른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뭐 성격과 행동 양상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면서 그때 이제 전두엽의 역할에 대해서 좀 많이 규명이 되는 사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 앞에 보시면은 이 전두엽 중에서 좌측 전전두엽에 통과하게 됐는데, 그러면서 이제 실행 기능이라는 뭐 상위 인지 기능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됐습니다. 보시면은 계획 및 문제 해결 능력, 뭐 충동 조절 능력, 주의력 등을 담당하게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충동이 조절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주의 집중력이 뭐 굉장히 떨어지거나, 이거 떠오르는 질병 있으시죠?
ADHD.
그렇죠. ADHD. 특히나 초등에 계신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체감상 정말 ADHD 학생들이 매년 늘어나고 있고 거의 지금 한 반에 한 명씩은 꼭 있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거든요. 제가 최초에는 ADHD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두엽의 기능에도 이제 관심을 갖게 되고 실행 기능에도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실제로 ADHD 학생들에게 운동 처방이 이루어지거든요. 실제로 운동이 ADHD 학생들에게 도움을 많이 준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고, 그래서 원래는 ADHD 학생을 대상으로 논문을 쓰고 싶었어요. 하지만 여러 가지 이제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저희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했고요. 제 실험 설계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제 운동 집단과 비교 집단을 할당 표집을 했고요. 16명씩. 그다음 운동 집단에는 12주간 주 3회씩 운동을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사전 사후에 여러 가지 그 인지 기능과 두뇌 활성을 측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했고, 결과는 사전 사후에 집단 내 비교를 했고요. 사후에 집단 간 비교를 했습니다. 이미 신체 활동이 뭐 건강이나 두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선행 연구나 그 서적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아동기, 저희 그 뇌 발달의 폭발적인 발달이 일어나고 있다는 아동기의 신체 활동이 뇌 구조적, 기능적 개선을 통해서 인지 기능이 향상되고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이렇게 운동이 대뇌 혈류량 증가, 뭐 뇌신경 성장인자 증가, 뇌신경세포 생성, 혈관 신생 생성 등 이런 이제 기전으로 인지기능 향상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 제가 연구할 때만 해도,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연구할 때만 해도 이거를 보통은 이제 운동을 하고 난 후에 뭐 검사지를 이용해서 측정하는 연구가 제일 많았고요. 동시에 뭔가 뇌 활성과 이렇게 동시에 측정하는 연구들은 많이 없었고 보통 대학생들, 뭐 운동부 선수들 위주로 있었고요. 제가 연구할 때만 해도 그 학령기 학생들 대상으로 그렇게 같이 동시에 측정하는 연구 결과는 없었기 때문에 제가 이 연구를 진행하게 된 것 같습니다. 측정 항목은 그 아까 말씀드린 실행 기능이라는 상위 인지 기능에는 세 가지 핵심 기능이 있거든요. 억제력, 뭔가를 충동적인 뭔가 나올 때 억제할 수 있는 능력, 그다음 뭐 인지적 융통성, 작업 기억 능력, 이 세 가지 핵심 기능이 있는데 요거를 측정을 검사지를 통해서 했고요. 검사지를 측정할 때 어떤 장비를 뇌를 찍는 장비가 있어요. 그거를 동시에 착용하고 검사지를 하면서 뇌 영역의 산화 헤모글로빈 농도, 쉽게 말해서 그 뇌 산소도를 측정할 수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뇌 혈류량을 좀 저기 뭐라 그럴까요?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 좀 활성화가 되고 있는지 동시에 측정을 했고, 그 뇌 전전두엽 중에서도 이렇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서 했고요. 왜 그렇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눠서 했냐면 그 실행 기능에도 세 가지 핵심 기능이 있잖아요. 좀 달라요, 역할이. 그래서 억제력, 뭔가 충동 조절을 할 때는 전두엽 중에서도 뭐 어떤 부분이 활성화되고 뭐 이런 게 선행 연구가 있기 때문에 그게 실제로 그렇게 이루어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서 했습니다. 그리고 운동 프로그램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클래스핏이라는 이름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이거는 선생님들께서 많이 아시는 크로스핏 많이 하시죠. 그래서 보니까 제가 선생님들도 많이 현장에서 적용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것을 학교 현장에 맞게 특히나 이제 초등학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었고요. 어떤 특징들이 있냐면 간단히 뭐 이렇게 영어로 보통 피트니스 용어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다 학생들이 직관적으로 그리고 재미있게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용어를 이렇게 바꾸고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오리궁뎅이 앉기, 뭐 스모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화난 고릴라 들기. 그래서 실제로 학생들이, 저도 처음에는 뭐 영어를 썼는데요. 학생들이 기억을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주 3회, 뭐 아무리 많아야 주 3회고 이게 그 뭐라 그럴까, 동작들이 매번 바뀌기 때문에 못 외우는데 이렇게 하니까 직관적으로 바로 알 수 있게 됐다고 이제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학교는 다 뭐 체육관 바닥이든 뭐든 매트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캐틀벨 같은 경우에는 내부가 모래로 채워져 있는 안전 캐틀벨을 사용을 했고, 뭐 크로스핏 박스에서 사용하는 이런 박스라고 하면은 보통 나무 박스들이 많거든요. 좁아요, 너무. 그래서 좀 넓게 제작을 따로 했습니다. 그리고 운동은 20분 내외로 본 운동을 진행했고요. 운동 강도를 처음에 측정하려고 이런 폴라 베리티 상품을 사용했는데, 이게 제가 18년도에 대학원에서 보내줘서 미국의 그 체육학회를 갔었거든요. 그때 당시만 해도 폴라 회사에서는 손목에 착용하는 거나 아니면 가슴에 착용하는 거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 학회를 갔는데 상박이나 아니면은 여기 전완에 착용하는 심박계가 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걸 보고 굉장히 좋다, 체육 활동하는데 뭐 거슬림이 없으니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1, 2년 있다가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구매를 해서 수업할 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게 뭐 운동 효과적인 측면에서건 아니면 호기심 자극 측면에서건 굉장히 효율적인 걸 보여주고, 수업 영상을 짧게 보여드리면, 예, 학생들이 오면, 아니, 다 한번 다 눌러주시겠어요? 학생들이 오면 이렇게 그냥 바로 착용을 하고 심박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한 후에 실제로 운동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진행했고, 뭐 이런 것들도 아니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거의 동작이 같은 운동을 하진 않아요. 매일 매일 동작이 달라지기 때문에 힘든 운동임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지루하지 않게 재밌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그 두뇌 활성은 어떻게 측정을 했냐, 이 널싯이라는 장비인데요. 여기 안에 보면은 빨판 같은 게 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마에 이렇게 착용을 하면 근적외선 분광법을 활용해서 측정을 하거든요. 이게 자세한 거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나중에 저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보시고요. 좀 지루하실 것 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착용을 하고, 근데 이게 그냥 착용하고 그거를 측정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과제를 좀 의무적으로 어떻게 조정을 하냐면요. 휴식기를 줍니다. 그래서 편안한 상태를 또 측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검사지를 막 급하게 또 해요. 정해진 시간에. 그러면 비교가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실제로 내 활성이 어떻게 됐는지를 측정을 했고요. 이렇게 이런 환경에서 측정을 하고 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보시면 실시간으로 전두엽의 어떤 부분이 활성, 어떤 혈류량이 많아지는지 실시간으로 막 변동이 생기거든요. 데이터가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활용을 했고, 자료 처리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뇌활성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했고, 단순 뭐 평균 비교는 아니고 그 회귀 분석을 통해서 좀 유의하게 분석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연구 결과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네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집단 내에서 사전 사후에 어떻게 변했는지, 그리고 운동 후에 집단 간에 어떻게 변했는지를 볼 수 있을 것 같고, 꽤 많은 부분에서 유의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결과를 보시면 이게 하얀색이 뇌 활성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부분은 아니고요. 비교했을 때 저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저만큼 저 부분에서 특히 유의하게 뇌 활성의 차이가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각 어떤 과제를 할 때 부위가 좀 다르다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좀 차이가 있었고, 이렇게 결과가 나타났고, 이게 뭐 제가 뭐 운동을 통해서 뇌 활성에 좀 도움이 되고 이거를 증명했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좀 도움이 되는 연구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사실 이 발표를 할 때 제가 AI 융체현의 주제가 맞나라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도 이제 챗 GPT랑 뭐 이런 기기들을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 고민하다 보니까 저도 챗 GPT 정말 많이 쓰거든요, 요새. 제가 쓰다 보니까 뭐라 그러죠? 고민을 좀 덜 하게 되고 옛날처럼 뭐 암기를 한다거나 이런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학생들도 점점 그렇게 될까 고민하는 시대에 체육 활동이 정말 우리 뇌 발달에 큰 영향을 준다라고 생각을 해서 의미 있는 연구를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